안녕하세요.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.
네, 찍고 있는 저는 이대리입니다.
예, 반갑습니다. 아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예, 오늘 정말 전 세계적으로 한번 뒤흔들었던 차량을 한 대 갖고 나왔습니다. 그 차량이 뭐냐? 바로 이 앞에 있는 벤츠의 C클래스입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일단 코드명 더블유 이공오 씨 이백, 예, C클래스 차량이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 또 벤츠 하면은 생각하시는 게 디젤 차량이잖아요. 근데 이 차량은 이천 씨씨 가솔린 엔진을 탑재한 차량입니다. 예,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 모델이고요. 그 다음에 주행거리 만 구천 킬로미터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그 정도로 상태가 좋은, 컨디션이 너무 좋은 차량이 있어서 오늘 이렇게 리뷰하려고 나왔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일단 먼저 사 세대 차량이에요. 예, 사 세대 차량이고 많이 바뀌었어요. 삼 세대에서. 예, 외관적으로 많이 바뀌었고요. 그 다음에 뭐 하체 강성부터 시작해서 정말 뭐 안에 있는 옵션까지도 많이 바뀐 차량이거든요. 저랑 같이 이렇게 한번 둘러보면서, 어, 바뀐 점이 뭔지, 그 다음에 좀 더 향상된 점이 뭔지 한번 살펴보시죠. 일단 먼저 안면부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또 C클래스 뭐 벤츠 차량 하면 또 안면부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. 일단 먼저 여기 엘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갔습니다. 아, 요거는 정말 완전 매력적인 것 같아요. 너무 진짜 고급스럽고 진짜 벤츠의 그 아이덴티티죠. 그 고급스러움이 물씬 풍기는 그런 헤드램프입니다. C클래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C클래스는 이 디알엘이 한 줄이에요. 근데 E클래스 같은 경우는 두 줄이고 S클래스 같은 경우는 세 줄이고 이렇게 좀 차별화를 둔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이, 차, 이 차량은 한 줄 들어갔는데 저는 뭐 깔끔하고 이뻐 보입니다. 네, C클래스도. 그 다음에 앞면부 여기 범퍼 보시면 범퍼도 많이 스포티해졌고, 네, 전반적으로 이 엠블럼 중간에 탁 들어간 엠블럼 정말 고급스러워 보입니다. 네. 그리고 이 차량 옆면부로 넘어오시면은 일단 먼저 그레이 색상을 띠고 있어요. 정말 그레이 색상이 잘 어울리는, 정말 잘 어울리는 차량이라고 봅니다. 네. 그리고 뒷면부 넘어갈게요. 뒷면부 넘어가시면은 뒷면부도 딱 봤을 때, 아, 이 테일 램프, 테일 램프가 딱 한눈에 들어오네요. 네. 이 테일 램프도 동일하게 엘이디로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이 차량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. 네. 트렁크 열어봤는데요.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준준형 세단 차, 차량이에요. 세단이기 때문에, 어, 트렁크가 그렇게 어마무시하게 넓진 않습니다. 하지만 그래도, 어, 국산차에 대응할 수 있을 정도로, 예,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갖고 있어요. 그 다음에 가로도 상당히 넓기 때문에, 예, 골프백도 한 개는 충분히 가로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. 예, 괜찮네요. 정말 깨끗해요. 예, 정말 깨끗하고, 그 다음에 뭐 광도 지금 살아있어요. 살아있는 차고, 근데 여기에 조금 문콕이 조금 있긴 하네요. 예, 한, 한두 개 정도 보이긴 합니다. 어, 그거 빼고는 전혀 흠잡을 데 없는 차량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썬루프도 달려있는 차량이네요. 이렇게 외관 살펴봤고요. 바로 실내 들어가서, 예, 저랑 인테리어랑 옵션 살펴보시죠.
예, 실내 들어왔습니다. 엔진 한번 걸어봤는데요. 일단 먼저 이 차량은 디젤 차량이 아니라 가솔린 엔진을 탑재한 차량이에요. 예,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정숙하고 좀 조용한, 예, 느낌이 드네요. 예, 실내에서 느껴지는 진동과 소음 많이 안 느껴집니다. 제 생각에는 벤츠에 좀 더 어울리는, 예, 그런 엔진이 아닐까 싶네요. 예. 그리고 이 차량 여기 이제 옵션 한번 설명드릴 건데요. 옵션 설명드리기 전에 인테리어 딱 보시면은 일단 벤츠라는 이 고급스러운 이미지, 예, 확, 확실히 느껴지고요. 그 다음에 좀 미래지향적인 느낌도 갖고 있는, 있습니다. 예, 옵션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여기 핸즈프리 기능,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, 그 다음에 다른 기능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, 예, 컨트롤러까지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paddle shift도 들어가 있어요. 좀 더 스포티성을, 예, fun driving을 위해서 paddle shift까지 달려있는 차량이고, 또 여기 보시면 이제 벤츠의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죠. 예, paddle shift가 달, 아니, paddle shift가 달린다. 죄송합니다. 아, column shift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. 예, 벤츠 이제 하면 제 생각에 모든 차량들이 다 이제 column shift가 들어가는데, 예, 이거는 예, 조금 익숙하지 않으면 어색할 수 있겠지만 한번 익숙해지면 정말 편, 편하게 쓸 수 있는, 예, column shift 같습니다. 예, 그 center fascia로 넘어올게요. 그 다음에 center fascia에서 여기 위쪽 보면은 이 엘이디 조명이 정말 확 눈에 띄는데요. 정말 고급스러운 한층 더 높여주는 그런 깨알 같은 디자인이 아닐까 싶네요. 예, 또 여기 내려오시면은 여기 아이패드 같은, 예, 디스플레이가 한 개 달려 있어요. 예, 여기서 내비게이션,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내려오시면 공조장치 달려 있는데, 아, 정말 그냥 피아노 버튼으로 돼가지고, 어, 운전하면서도 쓸, 쓸 때 정말 편하게 쓸 수 있는, 쉽게 쓸 수 있는 그런 버튼들 간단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시리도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, 여기로 넘어오시면은 또 벤츠의 아이덴티티 한 개 더 말씀드려야죠. 예, 벤츠에서 쓰고 있는 이 command 시스템인데요. 어, 정말 여기 command 시스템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터치 패널 있고요. 그래서 터치 패널에서 사용이 가능하고, 그 다음에 요걸 돌려가지고, 예, 사용도 가능합니다. 제 생각에 이거는 정말 쓰기 쉬워요. 예, 맨 처음에 만졌어도 금방 적응할 수 있는, 예, 그런 컨트롤러를 갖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차량 또 후방 카메라도 잘 들어옵니다. 예, 선명하고요. 예, 잘 들어옵니다. 전체적으로 앞에 이렇게 설명드렸고요. 그 다음에 이 차량 같은 경우 당연히, 예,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네요. 예, 아쉽게도 통풍 시트는 안 들어가 있네요. 예, 이렇게 앞자리 봤고요. 뒷자리도 한번 확인해 보셔야죠. 제가 뒷자리로 넘어가서, 예, 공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.
네, 뒷자리 이렇게 앉아, 한번 앉아봤습니다. 일단 먼저 뒷자리 딱 느껴지는, 느껴지는 게 일단 시트 포지션이 다른 세단보다 조금 높다 싶어요. 네. 근데 이거는 이제 시트 포지션이 높으면은 그렇게 단점이 없거든요. 네. 앉을 때도 편하고요. 그 다음에 시트 포지션이 높다 보니까, 네, 높아, 높아도 불구하고, 예, 헤드 공간도 많이 나오고요. 머리 공간 나, 나오고, 그 다음에 무릎 공간도 어, 괜찮습니다. 저는 솔직히 제가 그렇게 키가 크진 않아요. 예, 크진 않지만 그래도 백팔십 넘는 분들이 앉아도 그렇게 막 비좁다 그런 느낌은 안 들거든요. 예, 전체적으로 뭐 국산차가 뭐 실내 공간을 많이 뺀다 하는데 어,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요, 요거예요. 예, 중간에 어쩔 수 없이 이 후륜구동이다 보니까, 예, 중간 이 터널이 좀 높게 올라와 있네요. 이거는 조금 아쉽네요. 그다음에 이 차량 또 썬루프도 있고요. 네, 개방감도, 네, 아주 좋습니다. 네, 이렇게 저랑 실내 공간 살펴봤고요. 바로 나가서 총평 드리도록 할게요. 예, 저랑 같이 오늘 이 앞에 있는 벤츠의 C클래스 사 세대 차량을 만나봤습니다. 삼 세대에서 사 세대로 넘어가면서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. 예, 아까 전에 말씀, 말씀드렸겠지만 일단 먼저 고급스러운 외관, 예, 이 형성됐고요. 그 다음에 좀 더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주행 성능을 향상시켜서 어, 이 C클래스의 정체성이 확 드러나는 차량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차량 간단하게 다시 설명드리면은 일단 먼저 이천십육 년식 모델, 그 다음에 주행거리 만 구천 킬로미터, 그 다음에 단순 교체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그 정도로 컨디션이 매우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갖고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이 차량도 너무 매력적이에요. 예, 외관도 너무 깔끔하고, 그 다음에 색상도 이쁘고요. 그 다음에 외관, 내, 아니, 실내, 실내 상태도 매우 좋은 차량입니다. 예, 이 벤츠 하면 또 누구나 아시겠지만 모두나 선호하는 벤츠잖아요. 벤츠 차량이잖아요. 네, 정말 이 차량도 벤츠에 맞게 정말로 매력적인 차량일 겁니다. 그 다음에 또 칼벤츠라고 아실지 모르겠는데, 예, 칼벤츠가 최초의 자동차를 만들었다고 해요. 예, 그 정도로 벤츠 하면은 긴 역사를 갖고 있는, 갖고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예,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진짜 누구한테나 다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예, 좀 벤츠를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진짜 추천드리고 싶고요. 그 다음에 저는 여기까지 이렇게 리뷰를 했고, 그 다음에 좀 더 좋은 차량, 좀 더 재밌는 차량, 그 다음에 고객분들이 정말 선호하는 차량으로, 예, 다시 리뷰할 계획이니까요. 꾸준히 리뷰할 계획이니까요. 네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어, 구독과 좋아요 정말 좋은 힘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저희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, 예, 예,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 관심 계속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